자, 백구십 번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에프엑스라는 것이 다음과 같이 써있다라고 했어요. 어, 시그마 안에 있는 제곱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기 때문에 전개를 하면요. x제곱 마이너스 n분의 이케이엑스 플러스 n제곱분의 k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건 nx제곱 마이너스 여기는 이제 n분의 이 x가 k의 계수가 된 거니까 n분의 이엑스 곱하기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더하기 n제곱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이 됩니다. 이걸 우리가 에이엔으로 삼는 거죠. 이게 에이엔이 아니네요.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야 됩니다. 일단 뭐 약분이 좀 되는 애들이 있어서, 그쵸? 표준형으로 바꿔주면요. n으로 묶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음, n분의 n 플러스 일 x 더하기 뭐 하나만 약분할까요? 육엔분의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기 때문에 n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엔분의 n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엔분의 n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육엔분의 n 더하기 일 곱하기 이엔 더하기 일이 됩니다. 얘가 내가 찾는 에이엔이에요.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에이엔이라는 것은 일 차 항의 계수만 보면 되잖아요. 그쵸? 분모가 일 차니까 분자도 일 차 항의 계수만 보면 됩니다. 일 차 항의 계수는 어때요? 여기가 일 차죠. 이분의 일 그리고 육분의 이, 즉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인 육분의 오가 되겠다. 결정할 수 있습니다. 백구십일 번. 백구십일 번 보면 에프엑스라는 게 x제곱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 주기함수가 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얘가 뭐 복붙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 형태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엔분의 일엑스 더하기 사엔분의 일이라는 건 여기 영, 사엔분의 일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이엔분의 일이죠. 교점의 개수라는 건 결과적으로 이 검은색이랑 만나는 교점을 따지는 건데, 어, 이 검은색, 이 에프엑스라는 게 최종적으로는 영과 일 사이에만 존재하기 때문에 이 직선이 영과 일 사이에 있는 범위만 찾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엔분의 일 x 더하기 사엔분의 일 이게 영이 될 때와 이엔분의 일 x 더하기 사엔분의 일 이게 일이 될 때를 우리가 확인해 줘야 되는데, 위에 거 먼저 해주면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을 무조건 지나는 거고요. 그 다음 어 얘는 x라는 게 음, 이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나요? 이와 같이 되겠네요. 자, 규칙을 찾기 위해서 한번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n이 일이면요. 에이 일이라는 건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이랑 이분의 삼, 일을 지나는 거고, 이분의 삼, 일이라서 이렇게 교점이 몇 개? 세 개가 되는 거죠. 에이 이라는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은 똑같죠. 근데 얘가 이를 더한 거니까 이분의 오, 일이 됩니다. 이분의 오가 어디냐면 여기가 이이기 때문에 이게 이고 어, 일 더한 거죠. 여기가 삼이잖아요. 그쵸? 이렇게 사가 되는, 이거 잘못 표현했는데 여기가 이분의 칠이죠. 이를 더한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이분의 칠, 이 이렇게 지나냅니다. 그럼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 두 개가 늘었네. 왜냐면 이게 이만큼 이엔이니까 n이 커질수록 이씩 커지는 형태잖아요. 그러면 주기가 한 번씩 더 반복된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교점의 개수가 두 개씩 늘어나겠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일일 때 삼이고 이일 때 오인 이렇게 이씩 늘어난 등차 수열이라면 에이엔을 이엔 더하기 일이라고 쓸 수 있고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에이엔은 네, 이가 되겠습니다. 자, 에이엔이라는 애의 x좌표를 찾는 게 아니라 에이엔의 좌표는 n, 루트 오엔 더하기 사고요. 비엔이라는 애는 n, 루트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오에이의 길이와 오비의 길이에 대해서 오에이 길이, 오비의 길이, 에이엔이라는 것은 루트 n제곱 더하기 오엔 더하기 사고요. 비엔이라는 것은 루트 n제곱 더하기 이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제곱 더하기 오엔 더하기 사 빼기 루트 n제곱 더하기 오엔 빼기 이엔 빼기 일 분의 십이라는 것은 유리화를 해서 구해주면요. 어, 합차 공식 써주면 삼 엔 플러스 오분의 십이 곱하기 루트 n제곱 플러스 오엔 플러스 사 더하기 루트 n제곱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계수 비교를 해주면 삼분의 십이 곱하기 이가 되어서 약분해주면 팔이 나오겠습니다.